아, 힘들어. 방금 그 타워의 전경이 정말 멋집니다. 다른 거 할 건 없고 딱 그거 하나 보러 오는 건데 계단으로 왔거든요. 저는 죽을 뻔했어요. 이건 꿈이야. 너무 힘들었어. 다른 데도 가봐야지. 갈까요?
당장이라도 말 시키면 대답할 것 같이 생긴. 안녕? <laughs> 입에서 오징어가 살살 녹고 조개 홍합도 크고 간도 안 세고 진짜 제가 먹어본 오징어 중에서 인생 오징어야. 너무 맛있었어요, 오징어가. <laughs> 잊을 수가 없어요. 그 오징어의 부드러움이 너무 충격적이었어. 저는 오늘 교통패스가 또 걸려서 그 사람처럼, 그 사람을 어제 만났으면 내가 팔백 코로나도 안 냈을 거야. 그 사람이 상황 설명을 듣더니 자기가 일단 딱지는 떼주겠지만 본부센터로 가서 상황 설명을 해봐라 했는데 상황 설명했더니 그럼 네가 자박을 받아라. 그래서 육십 코로나만 냈어요. 그리고 벌금으로 그럼 오십 코로나만 내일 와서 다시 내면 된다 이랬어요. 그럼 난 백십 코로나만 들면 되는 걸 팔백 코로나나 낸 거지. 근데 검사를 오늘만 해도 다섯 번인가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흔한 일인 거야. 좋게 생각하려고 합니다. 이제 저는 슬슬 숙소 쪽으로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요. 빠잉! 오늘의 저녁 겸 안주. 짠! 롤케이크랑 이 라즈베리 케이크랑 초코 케이크 한 입씩 먹어볼까? 음, 초코 케이크는 안에가 약간 요거트 크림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산딸기 케이크. 음, 보이는 거랑 똑같은 맛이야. 새콤달콤. 그 다음에 요 롤케이크. 음, 겉에 빵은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이고 안에는 부드럽네요. 굿! 오늘도 제 최애 맥주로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몰라서 우유도 샀어요. 오늘은 베스밤을 하고 자야겠습니다. 내일 갈 데가 많아요. 빠벼 벼벼 여러분.
밥을 먹고 나온 소낙비 강아지. 아우, 맛있었어요. 괜찮았어요. 깔끔했어요, 국물이. 탕수육이 미쳤어. 탕수육 진짜 맛있어. 아무튼 전 사진을 찍고 화약탑 갔다가 집에 들렸다가 리퍼블릭 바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까! <laughs> 짠! 오늘은 프라하성에 와서 비투스 대성당을 드디어 가는 날입니다. 머리가 좀 <laughs> 머리를 아침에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세팅할 <laughs> 시간이 없어서 대충 하고 왔더니 머리가 좀 그렇죠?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죠? 여기 프라하성 들어오기 전에는 가방 검사랑 소지품 검사 하니까 이 점 유의해 주세요.
지금 가는 곳은 성 니콜라스 성당입니다. 그 구시가지, 구시가지 쪽에 있어서 다리를 건너서 프라하성 쪽에 좀 멀지만 어쨌든 구시가지 쪽에 있어요. 모차르트가 생전에 연주했던 오르간이 있는 곳이라고 해서 그 아까 갔던 성 비투스 대성당 못지않은 화려함이 보이는 곳이래요. 한번 갔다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뒤에 보이는 이곳이 방금 다녀온 곳인데요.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떠납니다. 뭐 먹어야 되지? 이것도 힘들어. 고민이야.